어느여류작가의편지. 별이 빛나는 곰배령. DJ 이종환과 프랑크 포셀의 시그니처 음악이 떠오르는 9월의 별밤이다. 별빛이 흐르는 듯한 선율. 당시 불타는 청춘을 밤새우게 했던 사연과 그 목소리. 그 젊은 날의 추억들이 아직도 하늘에서 빛나고 있는 듯하다. 별밤은 베토벤의 월광과 같은 소나타를 오선지에 그리게 한다. 몽상가는 꿈을 꾸고 과학자는 밤새워 새로운 발견과 발명을 하고 젊은이는 사랑을, 노부부는 아름다웠던 추억을 떠올리고 아기는 꿈을 꾸며 자라게 한다. 별이 빛나는 밤에는 세속에 찌든 때를 닦아내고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은하수를 향해 노를 젓는다. 세월에도 닳지 않고 시간에도 지워지지 않는 별밤. 한창 꿈 많던 시절에 별밤지기를 하며 적어놓았던 시를 꺼내본다. 철없던 20대, 감동과 설레임으로 문학의 기쁨을 열어줬던 앙드레 지드, 톨스토이, 프로스트, 그리고 많은 작가들, 푼돈 모아 보았던 스잔나, 닥터 지바고, 카사블랑카와 수많은 영화들, 뜻도 모르고 즐겼던 오페라 아리아들, 시간의 강물 속에서 오늘을 본다. 시간의 강물 속에서 내일도 그려본다. 지난 시간 대부분을 지우고 홀가분하고 심플하게, 간단하고 쉽게, 그러나 소중하게 살아가는 나의 강물을 본다.
왜 시간은 움직이지 않고 우뚝 서 있는 산이 아니라 세월 따라 흐르는 강이 되었을까? 어째서 시간은 거대한 바다처럼 유유하게 떠있지 않고 흘러가는 강이 되었을까? 강물에 태어남은 산이고 끝맺음은 바다이다. 그래서 나는 시간이 강물임을 두려움 없이 받아들인다. 옛 친구들과 곰배령 여행을 했다. 그때도 지금도 구김살 없는 친구들. 풋풋하던 풀내음이 잘 익은 과일 향으로 바뀐 것뿐 몇십 년 전과 달라진 것이 없다. 무수히 피어있는 들꽃의 이름과 특징을 설명해주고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아를 이용해 북극성 찾는 법을 알려주고 밤늦도록 모닥불 앞에서 수다를 떨었다. 깊어가는 산속의 밤에 울려 퍼지는 옛 이야기들, 그리고 오래된 음악들. 우리들의 이야기가 보태어져 하늘에는 더 많은 별들이 반짝이겠지. 별이 빛나는 9월의 밤, 또 하나의 강물이 가슴 속에 흐른다. 참당귀꽃, 박주가리, 금불초, 곰취, 물봉선, 달맞이꽃, 동자꽃, 벌개미취, 어수리, 눈빛 승마, 초롱꽃. 친구들 이름에 곰배령 들꽃을 하나씩 붙여본다. 별이 빛나는 곰배령, 이다나. 강물이 된 시간 앞에서 어제를 본다. 별이 빛나는 밤에 부서지듯 흐르는 계곡물 소리, 흐느끼듯 희뿌연 산 그림자, 마음을 달래주는 은근한 산의 숨소리.
별이 빛나는 밤에 80일간의 지구여행을 하는 주인공이 된다. 스리나가르 호수에서 아침에 눈을 뜨고 모로코에서 카사블랑카 영화를 보고 단풍나무 숲 비숍에서 여장을 풀고 아주 오랫동안 보고 싶었던 친구를 생각한다. 시간의 강물 속에 내일을 그려본다. 별이 빛나는 밤에 수많은 질문들을 다시 밤하늘에 묻으며 곰배령 친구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다.